생 소속교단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순복음총회 귀하는 본회 정관 제십구 조 제일 항과 운영세칙 제팔 조 일 항 및 선거관리 규정에 의거 제이십이 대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선거관리위원장 길자연 목사.
근거에서 박수로 추대하기를 동의합니다.
예, 제청이 있습니다.
아, 그 문제에 대해서 의견 잠깐.
어, 저 목소리 낮추시고 나오셔서 말씀하세요.
네, 저도 성서총회 조영구 목사입니다. 어, 한기총은 대한민국 한국교회의 보수신앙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정말 이 대한민국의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할 사명이 있는 기관입니다. 연합단체입니다. 예, 안으로는 대표회장님을 중심으로 철저하게 결집이 돼야 되고, 또 밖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막중한 줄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근자에 오늘에 이르기까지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가 자꾸 들었던 대표회장 선거 문제, 또 이영훈 목사님 대표회장 뭐 삼선 뭐 이런, 이런 문제로 뭐 장기 집권이니 이런 기사들을 많이 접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투표를 하시겠는데, 예, 대표회장님께서 뭐 흠이 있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뭐 여러 대의원님들이 만장일치로 하면 좋겠습니다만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공개되었고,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겠습니다. 이 선거를 박수로 해도 된다, 해도 된다 라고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이영훈 후보님께서, 목사님께서 단독 출마를 했지만, 예, 대의원들의 신임을 받아서 공식적으로 실추된 명예도 훼손하고, 저, 회복하고, 그리고 한기총회 이상도 세우고, 또 앞으로 감당해야 할 회장의 직무를 당당하게 할 수 있도록 거수하지 말고, 거수 투표하지 말고 무기명으로 신임 투표를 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네, 말씀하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지금 회원께서 말씀하신 것은 여기 잠깐만. 에, 동의와 재청에 의해서 지금 단독 후보를 박수로 받자 하는데 모 회원이 나와서 이의제공을 했기 때문에 수를 세서 처리하도록. 예, 말씀하세요. 잠깐만요.
에, 무기명으로 하자고 하는 의견을 어, 제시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에, 이 자리에서 한편은 박수로 받자고 하는, 추대하자고 하는 그런 아니고 한쪽은 무기명 투표를 하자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간단해요. 저기 에, 투표 방법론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투표를 기, 거수로, 아, 저기 박수로 할 거냐 아니면 무기명으로 할 거냐를 결정만 하시면 됩니다.
예.
어, 저는 정관에 의해서 무기, 무, 단독 후보일 때, 단일 후보일 때는 박수로 추대할 수 있다는 근거를 가지고 동의를 했습니다. 지금 한 분이 제의한 것은 정관 규정에 없는, 지금 단독 후보일 때 어디에 제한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려는 정관 규정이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 이, 삼 항의 이 조항을 만들 때에는 만일에 삼 항이 삼 항이 있고 또 사 항에 단일 후보를 박수로 추대할 수 있다고 해놓고 마지막에 그러나 누군가가 제안을 하면은 신임 투표에서 뭐 과반수 있다는 이런 조항이 없는 한은 단일 후보일 때는 박수로 추대하는 겁니다. 만일에 아까 저 앞서 발언한 분이 이 제팔 조 정관 규정에 선거관리 규정 규정에 단일 후보일 때 박수로 추대할 수 있는 동의가 나왔을 때 어디에 단일 후보일 때 다시 신임 투표한다는 규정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사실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어, 저는 동의를 했고 제청을 했고 여기에서 앞서 말씀하신 뭐 성서총회 계신 분은 제안을 했습니다. 이건 동의창이었기 때문에 성립도 되지도 않고 서로 서로 동의와 제창을 한다고 해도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정, 이 규정에 없는 동의창을 받는 결과가 납니다. 그래서 차후에 무슨 이 정관 규정에 대해서 단일 후보가 있을 때 다른 규정이 없는 한은 현행 규정으로 보면은 제 상한이 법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잠깐만 손 내리면 돼. 저, 예. 아까 뭐랬죠?
어,
아, 그거 다 이래라는 거예요.
네?
이자 무슨 또 새 발언이 있어요?
아, 새 발언은 어, 정관 규정에 의해서 신임 투표는 불법이라고 제가 규칙 발언합니다.
네. 네, 말씀하세요.
지금 침례교회 김철곤 대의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예, 박수로 받기로 하는 규칙이기 때문에 규칙 이상의 것을.